KBS 1박 2일 프로그램에서 소개된 울진군의 명소를 소개해드립니다. 1. 월송정. 월송정은 경상북도 울진군에 위치한 아름다운 정자로 동해의 절경과 소나무 숲이 어우러진 전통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명소입니다. 고려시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역사적인 장소로 조선시대 학자들과 시인들이 풍류를 즐겼던 곳입니다. 주소 경상북도 울진군 죽변면 월송정로 517입니다. 2. 죽변 해안 스카이레일. 죽변 해안 스카이레일은 울진군 죽변면 해안선을 따라 설치된 레일을 타고 아름다운 동해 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 관광 명소입니다. 총 길이 1.2km의 코스로 해안 절경과 함께 스릴 넘치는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소 경상북도 울진군 죽변면 죽변중앙로 235-22입니다. 3. 구산해수욕장. 구산해수욕장은 경사가 완만하고 울창한 소나무 숲이 어우러진 해수욕장으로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맑은 물과 고운 모래사장이 특징이며 여름철 피서지로 적합합니다. 주소 경상북도 울진군 기성면 기성로 108입니다. 4. 울진 해안도로. 울진 해안도로는 동해의 푸른 바다를 따라 이어지는 드라이브 코스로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일출과 일몰 시기에 방문하면 더욱 감동적인 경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주소 경상북도 울진군 근남면 삼포리 680-2입니다. 5. 등기산 스카이워크. 등기산 스카이워크는 바닥이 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어 바다 위를 걷는 듯한 스릴을 느낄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동해의 절경과 함께 짜릿한 체험을 즐길 수 있어 많은 관광객들에게 사랑받는 명소입니다. 주소 경상북도 울진군 후포면 후포리 산 141-21입니다. 6. 후포리 원조대게. 후포리는 대게로 유명한 지역으로 신선한 대게를 맛볼 수 있는 식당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후포리 원조대게는 오랜 전통과 맛으로 유명하여 많은 미식가들이 찾는 곳입니다. 주소 경상북도 울진군 후포면 울진대게로 169-47입니다. 7. 울진 펜션. 울진에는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만끽할 수 있는 다양한 펜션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라누리 펜션은 바다 전망과 편안한 시설로 여행객들에게 인기 있는 숙소입니다. 주소 경상북도 울진군 북면 울진북로 2172-7입니다. 8. 성류굴. 성류굴은 자연석회암 동굴로 다양한 종유석과 석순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합니다. 동굴 내부는 신비로운 분위기로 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주소 경상북도 울진군 근남면 구산리 산30입니다. 위의 명소들은 1박 2일 프로그램에서 소개된 울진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방문하셔서 울진의 아름다움을 직접 체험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